함께 기도하심으로 이월 십칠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하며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은 설 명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또 한 해 동안 우리와 함께하여 주셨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우리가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한 해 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기에 때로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며 쓰러지고 넘어져 낭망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우리를 찾아와 손 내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설 명절 오늘 하루 많은 가족들과 또 만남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가족 가운데에 아직 하나님을, 이 복음을 믿지 않는, 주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들, 그들을 위하여 우리가 항상 기도하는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사 그들에게 마음의 문이 열리고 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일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마음의 조급함을 갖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끊임없이 기도하며 그 영혼을 구원하기에 애쓰고 힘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명절을 맞이하여 먼 길을 오가는 성도들, 그 오가는 발걸음을 주님께서 친히 붙들어 주시고 그 발걸음 가운데에 주님께서 함께하사 어디를 가든지 주님과 동행하며 함께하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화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택정하시고 부르신 많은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띠로 하나 되는 공동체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사랑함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됨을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맡겨주신 사역에 충성함으로 감당하여 더욱더 이 교회를 굳건히 세워나아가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쓰임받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이 연휴를 마치고 나면 이제 새로운 성전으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 이사하는 모든 과정과 또 이사에 참여하는 모든 일꾼들을 주님께서 친히 지켜보아여 주셔서 이사를 함에 어려운 일 없도록 모든 일정이 순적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세우신 윤광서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로운 성전에서 또 새로운 비전을 품게 하시며 하나님 들려주시는 말씀을 강하고 담대함으로 또 단에서 전할 때에 그 말씀을 전하는 자나 받는 자나 함께 은혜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늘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세우신 우리 부교역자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일을 잘 감당하며 충성하는 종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직분자들을 세워주셨습니다. 새롭게 우리가 들어가는 이 예배당에서 하나님 주신 직분을 잘 감당하며 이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가는 재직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건물이 그저 우리가 편히 예배드릴 수 있는 건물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복음이 필요한 자들에게 구원의 방주의 역할이 되는 그러한 처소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를 위하여 더욱더 많은 영혼을 전도하는 데 애쓰고 힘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이 교회를 찾는 그 발걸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도 이러한 믿음으로 살아나가는 자녀들 되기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의 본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에 깊이 믿음의 뿌리 내어, 뿌리 내려 이 세상의 빛과 소금 같은 존재로 자라 정말 이 세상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나라로 바꾸어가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대한민국을 지켜 보호하시고 이 대한민국이 올 한 해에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 나아가는 그러한 나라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나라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겨 이 말씀을 힘입어 살아나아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아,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오병이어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 기록된 이 사건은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신 하나님의 자비와 능력이 나타난 그러한 본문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단지 사람들의 굶주림을 채운 이야기가 아니라 절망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예수님의 손길을 보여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성도된 우리를 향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이 될 것입니다. 삶의 자리에서 경험하는 그 결핍의 두려움 앞에 우리는 어떻게 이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먼저 성도의 결핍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십사 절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큰 무리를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것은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연민이 우러나왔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병든 자들을 고치셨습니다. 이 장면은 오늘 우리가 겪는 결핍과 고통 속에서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결핍과 아픔을 누구보다 깊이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개개인의 그 형편을 과연 누가 잘 이해한다라고 감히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내 사정을 내가 대보지 않으면 아무도 알 수 없을 텐데 주님은 그 사정을 잘 아신다라는 것이죠. 바쁜 일상과 마음의 짐으로 우리가 주저앉았을 때조차 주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슬픔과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도 주님은 변함없이 우리 곁에서 함께 하시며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의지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이 성전에 홀로 나와서 조용히 기도하시는 분들을 보곤 합니다. 또 때로 어떤 분들은 정말 흐느끼며 울면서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 모든 기도 하나님은 다 들으시고 우리 주님은 다 듣고 응답하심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결핍은 신앙의 성숙을 향한 여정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날이 저물자 제자들은 무리를 마을로 보내 음식을 구하게 하자라고 예수님께 제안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에게 믿음을, 믿음의 시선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가져온 그 오병이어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십니다. 주님의 손에 들린 이 작은 음식은 축복과 나눔을 통해 넘치는 공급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우리의 참된 공급자이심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삶 가운데에 건강과 물질, 시간과 감정 등의 결핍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유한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 결핍 가운데에서도 믿음을 요구하신다라는 것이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우리는 이 오병이어의 모든 내용을 다 알고 이 본문을 읽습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가 이 당시 그 많은 사람들을 눈앞에 둔 이 제자들의 입장이 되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고 한다면 과연 어떤 마음이 들까요? 만약 예수님께서 정말 날이 저물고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예수님을 따라왔는데 저들이 배고프고 기진하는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 저들이 밥을 먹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들을 마을로 보내셔서 식사를 하게 하십시오라고 했을 때 그럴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주님, 기억 못하십니까? 모든 것을 버리고 우린 주님을 따랐습니다. 근데 뭘 주라는 거죠? 아마 이런 마음이 들지는 않았을까요? 그런데 주님의 이 명령은요, 곧 내가 너희를 통해 일하겠다라는 약속인 것이죠. 부족함은 곧 은혜가 드러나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모든 조건이 갖춰질 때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가진 것을 우리가 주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비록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내어드릴 때 하나님의 역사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넉넉하게 채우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기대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물고기와 떡을 배부르게 먹고도 열두 바구니에 차게 남았다라고 본문 이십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의 공급이 넉넉한 은혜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당시 빵과 생선은 가난한 자들의 음식이었습니다. 누구나가 최소한 이 빵과 생선, 정, 생선 정도는 이 도시락으로 들고 다닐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평범하고 소박한 음식을 통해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굶주린 자를 배부르게 하고 소외된 자를 초청하는 은혜의 자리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통해 떡을 나누게 하심으로써 제자들도 이 하나님 나라 사역에 참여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은혜는 개인의 만족에 머무르지 않고 다른 이들에게 흘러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통해 세상을 채우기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오늘도 우리의 작은 손을 통해서 넉넉한 은혜를 흘려보내길 원하십니다. 가진 것이 부족해 보여도 주님께 드릴 때 누군가의 삶이 채워지고 회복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은혜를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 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된 우리가 서 있는 삶의 자리는 종종 광야와도 같, 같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결핍과 한계를 거듭 경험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고 외면하지 않으시며 풍성히 공급해 주십니다. 세상이 메마르고 소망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우리 곁에서 은혜의 상을 차리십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누리고 나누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 상황이 어렵다고, 너무 힘들다고, 절망스럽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여전히 우리 곁에서, 내 곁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작은 순종을 통해 누군가의 허기를 채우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십니다. 광야 같은 일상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 설 명절을 맞이하여 우리 주변에 소외된 이웃을 우리가 더, 도, 더욱 돌아본다면 우리를 통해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더욱 풍성하게 흘러 넘칠 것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인생 가운데에 때로는 결핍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결핍을 외면하지 않는 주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이 결핍을 통하여 오히려 우리의 신앙이 더욱 성장하게 하여 주시며 이 결핍을 넉넉히 채우시는 우리 주님의 손길을 우리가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진 것이 비록 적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드릴 때에 이 적은 것을 하나님께서 넉넉한 은혜로 사용하실 것을 믿으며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